정상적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무 이상 없이 잘 돌아갑니다. 이게 정확하게 돌아가죠. 여러분들 저 시연회 할 때 이거 보게 될 겁니다.
저 찍은.
이걸 보게 되면 전혀 조작된 게 안 보여요. 그죠?
예.
근데 이 운영자가 이제 숨어서 프로그램을 조작된 걸 돌립니다. 자, 조작된 걸 돌리면 제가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어요. 다섯 표면 다섯 표마다 한 표에서 1번 후보표를 훔칩니다. 2번 표로 넘겨요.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떻게 됐습니까? 다섯 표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표마다 1번 표를 훔쳤습니다. 제가 1번 표를 10표를 넣었는데 1번 표가 8표고 2번 표가 득표도 안 했는데 2표가 나오죠. 총 득표수는 10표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작이 40%거든요. 그런데 4% 조작하려면요. 100장에서 투표지 2매만 빼내면 됩니다. 2매만. 2매만 빼갖고 2번 후보로 넘겨버리면 2% 빠지고 2% 빠지니까 4% 조작이에요. 100장 중에 2장만 조작을 해도 4% 조작인데, 예? 그걸 발견해낼 수 있겠습니까? 프로그램 조작이 이렇게 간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표수를 바꾸면요.
근데 이번 선거에서 이게 조작됐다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3표. 그러니까 전자개표기가 조작된 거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쓸 수 없게 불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선거관리법, 공수법에 보면 전자개표기를 못 쓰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쉽게 조작이 되기 때문에 사람을 믿을 수가 없잖아요.
조작이 쉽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름을 쓰지 말라고 법으로 돼 있는데 저놈들이 기계장치라고 속이고 지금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불법 장비죠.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예? 예, 제가 정상적인 걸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찍어주세요.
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여러분들 시연회 할 때 보게 되면 정상 투표입니다. 이러면 제가 아무리 1번을 눌러도 정확하게 이렇게 표가 득표한 대로 나옵니다. 그죠? 전혀 변화 없죠. 1번 표 득표수. 근데 저기 숨어서 어떤 나쁜 놈이 해킹을 하든지 해서 조작된 걸 돌립니다. 조작된 걸 돌리면요, 이제 우리가 기자들은 못 보겠죠. 자, 다섯 표마다 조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번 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표 득표했는데 2번 표가 넘어가죠. 한 표를 훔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또 볼까요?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계속 득표가 할 때마다 표를 빼돌려 가는데 다섯 장보다 한 표씩 빼돌리면 이게 40% 조작이에요. 40% 조작은 바로 눈에 드러나니까 못하겠죠. 2% 조작 정도 하면, 그러니까 100장 중에 한 장씩, 한 1번 후보에서 한 장 빼서 2번으로 넘기면, 2번 표로 넘기면 그게 2% 조작이에요. 100장에 두 장만 빼서 2번 후보한테 넘기면 4% 조작입니다. 4% 조작이면요, 우리 대선 바뀌어요.
후보 바뀌죠. 대통령 바로 다 바뀝니다.
근데 실제로 조작하기가 이게 가능한가요? 이게 쉬운 문제인가요?
아, 이렇게, 예.
네.
그래, 소스 코드에서 저기 간단합니다. 인식해서 1번, 2번, 확인하는, 그 인식하는 그 부분에 그냥 몇 표마다 1번 인식되는 경우에 2번 인식으로 바꾸라. 그거만 코드 간단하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코드가 마음대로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자개표기를 선거법에서 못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불법 장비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결도 이름을 기계장치라고 거짓말하고, 중앙선관위에서도 투표지 분리기라고 거짓말하면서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조작이 간단하기 때문에 못 쓰게 돼 있는 걸 쓰기 위해서
전자개표기는 우리나라만 쓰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나라?
영국하고
진선미 의원실.